이번에도 마찬가지로 5분이 흘렀지만 조회수가 1도 없다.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 Deep state 말고는 이렇게 할 능력이 있는 사람이 없다. 월요일 내가 경찰청에 가야 될까? 간다고 해결이 될까? 만나기로 약속을 했지만은 왠지 가기 싫어진다. 어차피 안 될 거. 간다고 해서 될 것 같으면서 이전에 갔지. 정말 나쁘다. 어떻게 자기들이 공정, 신뢰, 평등, 상식 이런 좋은 글을 내밀면서 이 나라를 움직이고 있는 그들이 어떻게 일개 나의 코인 16,078개를 훔쳐가서 그토록 힘들게 찾게 하느냐. 내가 삼천총님으로 받아서 그 2차, 3차, 4차까지 다녀줬는데도 불구하고 경찰서에서 나몰라라 한다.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인가. 서울 본청에 수사해달라고 보냈지만 아무 연락이 없다. 아무 연락이 없는 게 아니고 다시 북구로 내려보냈다. 울산으로 내려보냈다. 또 서울에 또 신문고 올려 하나. 이 사람들 정말 직무유기다. 내가 생각하기에는. 다음 주에 또다시 서울 본청에 올리겠다. 일단 월요일 날은 한 가보긴 가보겠다. 답이 있을란지 없을란지 모르겠지만 한 가보겠다. 그들 말을 들어보고 그들도 존중해주고 하면서 일처리를 하겠다. 지니어스 백탄 법안이 통과되었다. 사방팔방에 들린다. 이것은 파이코인의 날개를 달아준 계기고 활활 타오르는 불에 기름을 붓는 일이라고 말한다. 왜일까?
이 모든 것이 어떻게 보면 파이코인을 위해서 나온지도 모르겠다. 파이코인은 이 모든 법에 저속되지 않은 정도로 잘 꾸며져 있다. 환영하는 바이다. 빨리 코인을 찾고 plan A가 되고 plan B가 되는 계획을 세워야 되는데 자금이 너무 없다. 없다 보니 plan C를 세울 수가 없다. 이들이 이번에도 만약에 울산시장에 나가지 못하게 한다면 나는 포기다, 포기. 그들이 못 나가기 때문에 그냥 있어 나가기 힘든데 못 나가기까지 방해까지 하니까 어떻게 나가겠는가. 정말 힘들다. 정말 그들이 원하는 것은 무엇일까? 내가 안 놔주기를 바랄까? 그렇진 않은 것 같은데. 그런 것 같으면 이렇게 심하게 교육할 필요 없을 것 같은데. 밤낮으로 자지 않고 지켜볼 이유가 없을 것 같은데. 시간은 내 편이다. 다들 80대 넘어서 국가 수반을 하고 있지 않은가. 나는 이제 53세다. 아직 30년이라는 시간이 남았다. 천천히 가겠다. 울산시장 선거에는 전적으로 그들에게 한번 맡겨보겠다. 어떻게 할 건지. 저번에는 2천만 원을 구하기 힘들었다. 이번에는 돈이 더 많다. 약 1억 정도, 1억 넘어 있어야지 출마를 할 수가 있다. 출마를 하고 또 알바를 쓸 수가 있다. 16,078개는 참 아쉽다. 내게서 그들이 어떤 행동을 하는지 모르겠지만 너무 불신감이 쌓인다. 이렇게 불신감이 쌓이다 보면 서로 서로 좋을 게 아무것도 없다. 제발 16,078개를 돌려달라. 당신들은 다 알고 있다. 어떻게 돌려받는지까지 다 알고 있다. 나는 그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당신들한테 요구하는 것이다. 오늘 일단 경찰청에 가보기는 하겠다. 하지만 경찰청에서 제대로 수사를 할까? 안 할 것 같은데. Deep state들이 다 막고 장난치고 걔네들이 못하게 할 것 같다. 이거는 분명하다. 그들이 항상 나에게 해온 방법이고 짓거리다. 못하게 해놓고 그것을 하게끔 막아놓고 올라가게끔 못 올라가는 곳을 올라가게끔 자꾸 만든다. 정말 짜증나고 힘들고 그렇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다. 그거 하고 끝나겠다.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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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봐도 혜공.